양자 컴퓨터는 기존 컴퓨터의 한계를 넘어서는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상업화 가능성이 가까워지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주목할 만한 유망 양자 컴퓨터 관련 주식은 IBM, IonQ, D-Wave 세 종목입니다. 이들의 기술력, 사업 모델, 투자 매력을 함께 살펴봅니다. 아이비엠은 양자 컴퓨터 분야의 선두주자입니다. 최근에는 헤런 알투라는 양자 프로세서를 기반으로 바이오 분야 연구를 확대하고 있으며 모더나와의 협업도 진행 중입니다. 또한 이천이십구 년까지 양자 슈퍼컴퓨터를 완성하겠다는 장기 로드맵을 공식화했습니다. 안정성과 기술력을 모두 갖춘 대표 종목입니다. 아이비엠은 대형 아이씨티 기업으로 안정적인 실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양자 부문은 포트폴리오 중 일부지만 장기 성장 가능성이 큽니다. 단점은 양자 기술의 영향력이 주가에 직접 반영되기까지 시간이 걸린다는 점입니다. 보수적인 투자자에게 적합한 선택입니다. IonQ는 순수 양자 컴퓨터 개발 기업으로 가둠이온 방식의 고정밀 아키텍처를 사용합니다. 이 방식은 에러율이 낮고 확장성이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 주가는 안정적 상승세를 보이며 시장과 기관의 기대감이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IonQ는 기술력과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입니다. 특히 독자적인 양자 기술을 바탕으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 수익성 확보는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기술주에 익숙한 투자자라면 중장기 투자에 적합한 선택입니다. D-Wave는 양자 컴퓨터 장비를 실제로 상용화한 몇 안 되는 기업입니다. 어드밴티지 두 시스템을 클라우드를 통해 제공하고 있으며 최근 기술 데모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올해에만 주가가 백이십팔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D-Wave는 단기 모멘텀과 시장 주목도를 모두 확보한 상태입니다. 투자기관의 매수 평가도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수익이 실현되지 않은 만큼 리스크는 존재합니다. 고위험 고수익 투자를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한 종목입니다. 아이비엠은 안정성이 뛰어나고 IonQ는 기술 기반의 성장성, D-Wave는 단기 모멘텀에서 강점이 있습니다. 각 종목의 특성을 고려해 포트폴리오를 분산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IBM 사십 퍼센트, IonQ 삼십 퍼센트, D-Wave 삼십 퍼센트로 나누면 안정성과 성장성을 균형 있게 확보할 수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기술적 난이도는 높지만 상업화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초기 단계지만 각 기업의 진척 속도는 다릅니다. 단기 수익을 노릴 것인지 장기 기술 성장을 볼 것인지에 따라 투자 전략을 달리해야 합니다. 본인의 투자 성향에 맞는 조합이 필요합니다.